안녕하세요. 아빠 동반의 아동아빠입니다.
저는 써니입니다.
자, 오늘 연휴를 맞이해서 오랜만에 또 써니와 아빠가 이렇게 브롤스타즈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그 친구 추가를 해서 할 건데요. 지금 저희 아빠 동반님의 트로피를 보시면은 684 트로피고요. 제 폰으로 하는 거는 제 트로피가 1204 트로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친구 추가를 해서 여태까지는 사실은 이제 그 써니가 게임을 하고 아빠는 옆에서 같이 지켜보는 형태였는데 오늘은 같이 이제 게임을 하려고 해요.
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지? 이제 준비 완료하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시작합니다.
바로 시작.
아빠도 써니한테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다 배웠거든요.
이 상자를 까야 돼, 상자.
알았어. 상자? 상자가 어딨어?
상자 요런 거 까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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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를 얻으면은,
오.
이걸 좀 더 세져, 이게.
아, 진짜?
이걸 먹으면 좀 더 세져.
왜 <laughs> 너만 먹어? 근데 아빠도 좀 먹게 좀.
아니, 같이 됐어.
아, 진짜?
한 명이 먹으면은 다 같이 먹어져.
아, 진짜? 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와, 안 돼, 안 돼. 에.
죽었다. <laughs>
얘 저 음료수 마시면은 세져. 저기 음료수가 있거든?
나가게 해야 돼?
나가기.
아, 금방 죽어버렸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잠깐만. 나는
브롤스?
엘프리모.
아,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내가 옛날에 갖고 싶었다 했던 건데 가졌어.
Here we go!
내가 센터 들어갈 테니까 아빠 상자 까?
아빠는 이거 반사되는데, 총이?
아빠 거는 반사돼. 아빠 캐릭터가 반사되는 거야. 그 총이. 오케이, 한 개 내가 깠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 죽여, 쟤 죽여. 아, 이제 못 죽일 것 같은데.
숨었어, 저는.
야, 아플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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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오, 아파. 와, 아파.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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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괜찮아. 내가 아직 살아남았어.
깨깨깨.
Go, go, go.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
2, 1.
오케이, 이거 먹고 가자.
왜 부활 안 돼, 아빠?
부활됐어.
아, 됐다.
오케이, 얘 죽이면 끝. 오케이. 뭐야, 나 왜 엿다 공격 썼지?
어? 또 죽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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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왜 이렇게 잘 죽어, 쟤?
와, 아프다. 잠깐만. 오, 괜찮아.
어.
우리 2등이야. 만약에 지금 죽어도.
아, 진짜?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죽어?
나 지금 피가 많이어서 괜찮아.
아, 진짜?
나 지금 피가 많이야.
와, 부활, 부활. 아, 역시 우리 써니 때문에 아빠가 좀 살아나는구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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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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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오케이. 쏴, 쏴, 쏴. 계속 쏴.
오, 숨어, 숨어, 숨어.
아, 와, 아, 나 죽었다.
오, 오. 아빠, 어, 예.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2등이야, 2등. 2등.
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나 상자 좀 깔게.
잘하고 있어.
오케이, 상자 까서.
<clears throat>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음. 아, 근데 왜 이렇게 금방금방 끝나?
나만 있으면은 1등은 충분히 가능해.
오케이.
가자, 가자. 다른 데 가자. 다른 쪽 가자, 다른 쪽. 야, 일로와, 데릴. 오케이, 이건 내 거. 아우, 아우, 아우.
어? 아, 왜 이렇게 잘 죽냐?
아니, 좀 도망을 가면서 해.
알았어. 아.
도망을 가면서 해.
<clears throat> 아, 지금 다섯 팀이 하는 거야?
저 레오 있다, 레오. 5팀에서 하는 거야.
아. 도망가면서 좀 숨어서 해야겠다. 그지? 알았어. 아빠.
오케이, 나 진 죽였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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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와. 그냥 계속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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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 또 죽었어.
아, 계속 쐈어야지.
아,
자.
아빠가 못하니까 참 미안하네.
아니야. 아니, 좀, 움직이면서 쏴야지. 아빠가, 안 움직여가지고.
음.
괜찮아. 이번엔 좀 움직이면서 해야지, 그거를 할 수 있어.
움직여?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움직이는 연습부터 좀 하자. 너랑 좀 붙어 다니는 게 좋겠지?
멀리 가지 마. 일로 와. 나만 따라와.
자꾸 쏘는 거 근데 이상한, 아, 방향 전환을 잘 못하겠어, 아빠가.
방향 조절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아예 아는데 방향 조절을 잘 못하겠어.
따라와, 따라와. 오케이.
가자, 가자. 잠깐만, 쟤한테 가지마, 쟤한테 가지마.
오!
쟤한테 가지마.
오!
쟤한테 가면 안 돼.
오!
쟤 음료수 마셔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니야, 괜찮아. 내가 지금 도망가고 있어.
아!
내가 도망가도 괜찮아.
아! 아!
나도 만약에 저기 계속 있었으면은, 나 죽었어.
아! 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
진짜. 4, 3, 2, 1.
야, 일로와.
부활! 도망가야지.
와, 예.
아니, 이게 아빠는 방향 조절을 하면서 총까지 조절을 해야 돼서,
사사사사, 사사사사, 사사.
총까지 조절하는 게 힘들어, 아빠는.
아니, 안 조절해도 돼.
아, 총 안 조절해야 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으면 아빠 천하무적이야. 가, 가.
오, 좋아, 좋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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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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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어?
괜찮아, 괜찮아.
죽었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아니, 진짜로 잘한 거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뭐.
오, 너 쳐다보자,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줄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11개나 먹었어.
오, 좋아.
나 궁극기 찾다.
오, 저, 뭐야. 저 폭탄을 저기서 던져.
빠사!
아사!
이거 1등 갈 수 있겠다.
아! 좋아!
이거 먹어, 저거 내가 먹을게.
어, 알았어.
아빤 죽어도 상관없어. 먹어봤자 해, 너는. 이겼다. 승리, 승리.
오, 이겼어?
1등.
오, 1등!
1위 달성.
이런 날도 있군.
와, 진짜. 환상의 콤비였다, 방금은.
진짜? 어, 뭐야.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어.
와. 가자, 가자.
개개개!
개개개.
항상 다섯 팀이 하네? 아,
Teamwork for the win. 꼭, 꼭, 여기 방향 조절 안 해도 그냥 누르면은 저기 어디 있는지 알려주거나 저기 있는 대로 쏴.
어, 알았어. 알았어.
얘한텐 가지마. 오케이, 얘 가자, 가자. 돈가스한테 가, 돈가스. 내가 피가 많으니까 내가 그걸 해줄게.
어,
내가 몸빵을 해줄게, 몸빵.
알았어.
오, 아파, 이제. 그냥 난 가면 돼. 그냥 가면 살겠지. 오, 끌어당겼어, 끌어당겼어. 오케이, H는 죽었고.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 죽였다, 나. 죽였다.
잘했어, 잘했어. 저거 먹어. 저거 먹자. 오케이, 먹었어. 오케이.
어. 아, 이게 알아서 방향을 쏴주네. 저기 있는 대로.
그치?
어, 이게 좋네.
센터 우리 거야, 센터 우리 거야.
오, 3위는 하겠는데? 저거 먹자, 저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어.
응, 잘했어.
내가 커져, 그러면은.
오,
커지는 거 보이지?
아.
얘들아, 들어와? 얘들아, 들어와? 얘들아, 들어와? 얘들아, 들어와? 우와, 나 죽었다.
오, 안 돼, 안 돼.
궁극기 써, 궁극기.
오, 어, 도망, 도망.
궁극기. 필살기, 필살기. 아, 걷다 쓰면 어떡해.
아!
거기다 쓰면 어떡해.
아니, 대충 해도 싸준다며.
아니, 왜 드래그를 해? 그냥 눌렀어야지. 그냥 누르면은 걸로 가잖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취소 눌러, 취소 눌러.
네.
이거 받아. 됐다, 오케이. 하자. You're vain and for glory.
Go, go, go.
이건 우리가 1등 해야 돼.
알았어.
우리의 팀 그게 얼마나 강한지 보여줘야지, 애들한테. 먹어, 먹어. 먹으러 가. 오케이. 좀 움직이면서 쏴줘도 쏴줘.
알았어.
우리 거야, 이건 우리 거야, 이건 우리 거야. 우리, 우리. 오케이. 나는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오, 도망가, 도망가. 이거 싸야지. 해골바가지 나왔다.
그거 아직 쏘지 마. 이거 내가 먹어야 돼. 이거 내가 먹어야 돼. 이건 내가 먹어야 돼.
쌌어, 쌌어, 쌌어. 해골바가지 쌌어.
적절한 데다 쐈어?
<laughs> 모르겠어. 적당히 쏜 것 같아.
오지 마. 와, 진짜.
오,
와! 그냥 아빠는 도망쳐, 도망쳐.
알았어.
사람들 있는 곳에서 도망쳐. 거기 가면 어떡해. 거긴 도망쳐야 될 곳이 아니야!
오! 끝났나?
거긴 도망쳐야 될 곳이 아닌데 왜 걸로 갔어?
아, 자, 알았어.
이번에 아빠 그 사람이 있잖아.
어,
방금 아까 봤지? 사람 있는데.
음,
걸로 가면은, 사람이 공격하겠지.
알았어.
<laughs> 같은 편 쏘기.
오!
괜찮아, 괜찮아. 내가 몸빵을 해주면 돼. 가자, 가자. 다른 데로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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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야, 들어와, 들어와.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이거 내가 또 먹었다.
아, 좋아.
자, 내가 지금 아직 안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1번 글씨.
우와, 가자, 가자.
저기도 부활했다.
해골바가지다, 해골바가지.
돼 있어?
어.
아직 쏘지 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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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 잠깐만. <laughs> 눌러버렸어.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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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다음에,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떻게. <laughs> 오, 에너지가 왜 이렇게 확 달았어?
아니, 여기 독구름이야, 독구름.
아, 진짜?
걸로 가면 안 돼.
어, 남은 팀 두 팀밖에 없다.
우리까지 합해서 두 팀이야.
아, 그러면은, 야, 좋다.
아, 나 죽었다.
어, 도망갈게, 도망갈게.
도망가, 도망가.
어. 저 왜 이렇게 세? 어, 잠깐만.
음료수 마셔, 음료수 마셔.
음료수, 음료수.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먹기 전에 죽었어.
아니, 괜찮아. 이건 어차피 우리가 질 운명이었어, 이거는.
에휴, 힘들구나, 이거.
이기기가 힘들지.
1등 딱 한 번밖에 못했네.
지금 그럼 내가 brawler를 바꿀게. 내가 셸리로 간다, 셸리. 셸리가 꽤 괜찮은.
자, 마지막을 한번 제대로.
네, 이게 마지막 판입니다. 자, 이번엔 이겨야 될 텐데.
걔도 파워 세?
예?
어.
얘 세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오, 죽었다. 아빠가 살았네. 같이 쌌는데. 좀 숨어 있어야겠다.
잘 죽어.
숨어서 쌌다. <laughs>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쟤? 없나? 도망갔나? 어? 아빠 해골바가 생겼다.
나도 있어, 해골 빠지기. 아직 쓰지 마, 아직은.
알았어. 아, 이거 어떻게.
내가 눌러라고 할 때 눌러.
알았어. 이거 먹어야지.
좀 음료수 먹자. 내가 먹을게, 음료수.
아, 먹어.
커지는?
해골바가지 조준을 잘 못하겠어.
이런 식으로 쏘는 거야. Showdown! Showdown.
뭐, 아빠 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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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일로 와. 나 따라와. 나 따라오고, 내가, 어우! 네, 쏘, 쏘, 쏘!
좀 쏠게! 쐈어, 쐈어.
쏘, 잘 쏘, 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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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우리 2등 한 거야?
이 정도 괜찮아.
자, 여기서 오늘, 아빠랑 아들이 같이 한번 쭉 해봤는데요. 예, 오늘, 나름 재밌게 해본 것 같아요.
네. 네.
예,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안녕.